이론편 같은 거 그래도 필요한 거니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,
여러분들이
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둘,
추천드리는 건 최소 턱걸이 막 이십 개 이상 하시는, 많이 하면 삼십 개 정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시작하면 괜찮다고 보는데, 그러니까 사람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은 당기면서 막 하려고 해요.
아, 그 일단 동작의 원리에 옆에 앞에 바로 앞에 있는 아이로서 앞에 있는 물건을 줄 때
턱걸이처럼. 그게 조금 오류고, 지금 생각했던 거 골반 위치까지 해야겠다가 아니라 몸 전체에 힘을 주는 거거든요.
이렇게 주진 않죠. 비슷하게
그러니까 앞으로 허리를 많이 내밀어 보실래요?
내 몸이
이렇게 한 번씩만.
뒤로 가 있거나 앞으로 가 있거나 상관없어요.
이걸 진짜 과장스럽게 이런 느낌으로 해도 여기 제가 각도 잡아드릴게요.
철봉이라고 생각하시고 다리로 좋아요.
여기까지. 오케이. 이 느낌 됐어요. 좋아요.
내 몸 넣어가지고 골반 쭉 당겨볼게요.
이런 정도까지 하려고 해야 돼요. 혼자 살 때
자, 그래서 엉덩이만 조금만 더 집어넣어 볼게요. 혼자서는 이렇게 벽이나 기둥 같은 데 보면은 위로 오는 거예요.
이렇게 한쪽 다리는 펴. 오케이, 나이스.